자, 유하 안녕하세요, 액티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오르제카의 보물 중에서 오늘 새로 나온 오마르 곡괭이, 오마르 곡괭이의 툴리아의 수정구를 얻을 수 있는 단서가 나와서 이거를 공유를 해드리고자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일단 이제 제한이 있습니다. 채광. 어, 이제 여기 보시면 메디아 북부 부패 협곡에서 엔피씨 호아킨 마스에게 가서 이제 검은 수정구라고 있거든요. 자, 이거를 근데 캘라면 검은 수정구라는 게 있는데 이거를 캘라면 채광이 명장 이상이셔야 됩니다. 어, 명장 이상이셔야 되는데 어떤 건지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일단 퀘스트가 뜬 걸 볼 수가 있고, 자, 퀘스트가 이렇게 떴죠. 근데 여기 가시면 호아킨, 아까 말했던 그 메디아, 어, 메디아 쪽에 가시면 부패 협곡에서 엔피씨 호아킨, 호아킨 마스가 있습니다. 자, 호아킨 마스로 가면 이렇게 퀘스트를 받을 수가 있고, 이제 여기 가시면 검은 수정 원석이라고 있어요. 자, 이게 뭐냐면 채광 생활 레벨이 명장 이상인 경우에 우리가 거점이나 공성을 할 때 그 십 레벨 이상, 어, 십 레벨 이상 이제 그 성물, 성물이나 뭐 이런 걸 업그레이드 하잖아요. 어, 이런 걸 했을 때 명장 이상이 되어야지만 검은 수정 원석이 채광을 할 때 랜덤으로 나옵니다. 근데 이거를 사백이십 개, 어, 사백이십 개를 해야 툴리아의 수정구를 이렇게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결국은 오마르 곡괭이는 일반 그냥 사냥만 돌리는 유저분들은 어렵게 이제 또 맞출 수가 있는 거라고 또 이제 설명이 되는 거겠죠. 어, 이제 생풀, 생활 플러스, 그 다음에 엔트복, 펫, 영지 버프, 생활경험치 up 두 시간 포함을 해서 하루 두 시간 정도씩 해서 한 달 정도 하면 명장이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아니면 행동력을 한 번에 물약을 많이 모아서 만 이천 정도 이제 행동력을 모아서 이제 하루 만에 이 버프를 다 받고 녹이니까 어, 전문에서 명장이 하루 만에 어, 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만 이천 행동력이 말이 만 이천 행동력이지 정말 모으기 힘들거든요. 음, 이제 그 여기 보시면 영지에 영지가 있는데 여기 가셔서 행동력 물약을 만드셔야 됩니다. 예, 만드시고 준비물은 그 다음에 아까 말한 것처럼 버프랑 버프는 싹 다 받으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영지민제작에서 행동, 초대형 행동력 회복제를 모아서 어, 모았, 어, 행동력을 모았다가 한 번에 이제 녹이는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해서 채광을 하루 종일, 하루 정도는 이제 경손실이 난다고 생각을 하시고 명장을 찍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말은 즉슨 지금 저 곡괭이가 꼭 필요하냐? 필요하냐라고 뭐 이제 물어본다면 저는 그냥 물음표라는 답을 좀 내놓을 것 같아요. 굳이?
어, 일 일 프로 살 수 있는 행동의 물약도 있고. 그치, 행동은 두세 배 더 들고 시간도 그만큼 더 들겠죠. 경험치도 더만큼 더 안 오르고. 그치. 그리고 이제 채광을 만약 하실 분들은 마른이 지하 실험실을 좀 추천을 한다고 합니다. 오제고기보다는 약간 안 좋다는데 오제고기가 그만큼 또 좋다는 거겠죠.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또 이제 첫 번째 재료인 툴리아의 수정구를 간단하게 또 이제 방법, 획득 방법을 공유를 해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드실 분들은 그냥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음.